아버님, 저 먼저 좀 쉬어도 되죠?
그 말을 듣는 순간 귀를 의심했네요. 그날은 딸 집에 반찬을 가져다 주러 갔던 날이었어요. 부엌에서 새벽부터 챙겼던 음식이었죠. 집에 도착했는데 딸은 아이들 씻기느라 숨 돌릴 틈도 없어 보였네요. 사위는 딸이 차린 밥을 보지도 않았고 식탁 위 밥은 그대로 식어갔어요. 딸은 아이를 안은 채 말없이 서 있었어요. 그 모습이 왜 그렇게 작아 보이던지요.
엄마, 아빠 그 사람 회사 그만둔 지 꽤 됐어요.
그제야 참던 눈물이 쏟아졌네요. 남편이 조용히 말했죠.
가정이 있으면 책임도 있는 겁니다.
사위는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숙였어요. 방 안엔 무거운 침묵만 남았죠. 집으로 돌아온 밤 잠이 오지 않아 한참을 앉아 있었네요. 부모가 할 수 있는 건 참고 버티는 게 아니라 지켜주는 거더군요. 이 선택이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